형, 형 막판 막판 go go 막판.
막판 막판. 나도 힘들어.
막판 해야겠다.
나 지금 거의 네 시간째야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내가 그냥 셰리프 들게.
아 뭐야, 아, 버니네. 아 이게 이겼다.
아이,
그래 제트 폴박 해도 되겠다. 나 간다. 아 뭐야, 너무 안 했는데?
어, 아니, 아니, 아니,
아 너무 안 해.
아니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
가자 가자 가자.
스카이 숏이야.
없는데?
A 셋. A 셋임. 레이나 스카이 제트.
야, 하나 둘 셋 들어가자.
나갈래 같이?
어, 하나 둘 셋.
저요 나가죠.
오케이, 클. 오케이.
가실?
어, 하나 둘.
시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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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바야.
오케이, 됐고.
어땠는데 이거?
어, 근데 내가 먼저 가줄게. 야, 앞에 앞에.
앞쪽을 정찰한다. 적을 발견했다.
세 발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렇게 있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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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 피닉.
가라고, 가라고. 가, 가, go, go, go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가라고, go! Go! 아, 야!
무결점 플레이.
가라고, 좀!
말 옆에
이들을 하네 이게 양씨.
야, 근데 수사에다가 드론 좀 까주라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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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근데 왜 영사명이야?
이제 시작이야.
알아볼까?
시작이지 이제.
이제 시작이지. 야, 쇼트 때. 아, 깨졌다. 왼쪽 붙어있어.
미안하다. 나간다. 나 들어간다.
빼올까?
야, 십 개피. 야, 야, 개새끼야!
야, 빰, 빰, 야!
말을 해야지!
아, 빠빠빠.
열어봐, 열어봐. 어, 어.
삐컬 삐컬
소바 개피 헤븐. 나 할 거 다 했어.
삐컬 삐컬.
나 할 거 다 했어.
해봐, 해봐, 해봐.
설치.
쇼스로 합류함.
폭탄 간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쇼쇼쇼쇼 라스트 문 잘 안타.
야, 총알이 안, 어, 야, 총알 없어!
괜찮아.
헤븐 몰라 헤븐 몰라. 헤븐 나이스.
아.
쫓아가려주세요.
시야 확보 중.
오멘아, 나 내 쪽으로 붙어봐.
A 스카이 매 날렸어요. A 레이나 스카이.
그, 어, 예, 링크 초세에 나왔네요.
어, 전진 나와 있다.
네.
아, 씨!
아이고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이건 비메 전진이에요, 비메 전진.
아군이 한 명.
<laughs>
소바공 조심하세요, 소바님.
그럼요.
셀 탔다.
와인 간 거 조심해요.
와인 조심.
자, 가도 되나요?
예.
갈게요. 자, 백스, 백사, 여기, 여기, 코드,
쿼드.
쿼드, 쿼드.
쇼, 제트, 헤븐, 소바, 나와요! 둘, 헤븐 하나 더!
헤븐 둘, 헤븐 둘. 헤븐 하나 더.
Heaven!
헤븐, 헤븐.
Heaven! Heaven!
조용해! 조용해!
뱅 두 개 다 빠졌죠?
와! 와! 어디 씨발!
어, 뭐야?
나이스.
와, 진짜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린다 그냥.
뭐야, 얘네?
제트 비메.
그냥 소바랑.
B 갈래?
과연 사이트로 반.
A도 없는데?
뭐야?
어? 씨.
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근데 빰이 저긴데?
쟤들 이제 일 인분 하는구나.
A
하하, 그럼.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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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야,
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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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잠깐만, 잠깐만.
A요!
잡는, 먹는 사람이 임자, 먹는 사람이 임자.
가는 중이야, 가는 중이야.
와!
가는 중이야.
뭐야, 스파이크 왜 하이메드 있어?
어디 갔냐?
야, 얘 사이트 연막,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
야,
얘 연막 안에, 연막 안에, 어.
사이트 연마가?
고순가.
어?
연막 안에라고, A.
아. 어?
에이쇼스로 넘어온 거일 수도? 헤븐이다.
안다.
어, 언더구나.
Heaven 탔다, heaven.
어?
야!
어?
아.
숏 나오는 거 못 봐주나, 이거?
보고 있어요.
빠진다?
아, 미드.
내가 다시 mid 갈게. 내가 할게, 내가.
페이크로 위에 터진 척하고. 그렇지, 있네. 그러면 B맨 없다고 생각해.
메인 하죠, 그러면.
B맨 없다고 생각해.
쟤들 B 없지?
다시 A 갈 것 같은데?
응, 아, 아니 B 앞에 하나 있어.
어, 무조건 하나 있어.
스펙터 들고. B, 아, 어,
야, 이 피니크. 피니크 하나. 피니크 Z.
스펙터예요.
아, A쇼 스파이크, A쇼 스파이크.
언더라.
A쇼 스파이크요.
얘는
나이스.
A쇼, A쇼, A쇼. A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igh mid, high mid, high mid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요, 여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!
Mid 있다, Z. 조심해, 여기.
아, 왔다.
너만 드론이냐? 나도 있어, 이 새끼야.
에이.
요새 오면 제트요.
우와.
아, 얘네 다 골랐네. 야, B mid.
또 돌리는 것 같은데?
차 절대 안 봐.
우리 소리 들었어.
Mid 텔, mid 텔.
짤.
아, 텔, 텔! 아, 뭐야.
뭐야, 마켓이.
아. Nice. 션 드론 밀어줄게. Mid.
차, 일 차 들어.
일 차.
야, 둘.
이거 같이 밀게요.
내가 A 민다.
아, 셋, 셋, mid 셋.
좀만 hold 해봐. 나 지금 뒤치기 하고 있거든?
많아, 많아, 많아. High mid도 있어, high mid도 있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뒤치기, 뒤치기.
High mid.
잡아줄게, 잡아줄게, 잡아줄게.
하이mid, 아, 이거, 야, 제트가 잡아줄 거야. 너 도망가, 도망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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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.
바로 아래, 바로 아래, 바로 아래.
아래. Nice, nice.
바로 아래.
Nice.
Nice.
야, 야, B rush, B rush.
이 뛴다.
오호, 와!
뭐야?
오, 오, 야, 무슨 일이야?
아, 둘.
소바 필. 소바 마지막.
A 간 듯? Mid? 있나? 이거 안 보여. 있는 듯? 어?
소바 필이에요.
아, C T, C T, C T.
어?
지티야?
헬로맨?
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필, 한드랍이고,
<laughs>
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하하하, 오멘 귀엽네.
소바 필인데.
Nice!
예.
나이스!
수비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캐리, I'm 엠브이피.